선관위 감사 결과 조직 전반에 걸쳐 채용, 인사, 복무 등 관계 법규를 무시하거나 이를 용인하는 행태가 관행화되어 있었습니다. 우선 선관위 고위직부터 중간 간부에 이르기까지 본인의 자녀 채용을 청탁하는 행위가 빈번하였고, 채용 담당자들은 각종 위법, 편법적 방법을 동원, 선거철 경력 경쟁 채용을 직원 자녀들이 손쉽게 국가 공무원으로 입직할 수 있는 통로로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신속한 수사 착수 필요성이 높다고 판단하여 대검찰청에 수사 요청하였습니다.
감사원이 감사 결과 중, 중차대한 채용 비리 의혹이 발견되어서 대검에 검찰의 수사를 의뢰한 아, 상황입니다. 우리가 지난 선거, 지지난 선거 때 국민들의 소중한 한 표를 소쿠리에 받거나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받았던 이 선관위의 촌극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는데 정작 해야 할 일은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가족 채용에는 열을 올렸다. 이런 비판이 오늘 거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에 압권은 바로 이 장면인데 선관위 사무총장 아들을 세자로 부르면서 뽑았다는 겁니다. 함께 보시죠. 세자 저하의 선관위 채용. 이런 어, 비판의 목소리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김세환 전 사무총장의 아들 A씨가 강화군 선관위의 경력직으로 채용됩니다. 그 과정이 문제인데 모집 인원이 선발 인원 한 명에서 두 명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당초 애초에 채용이 필요 없는 자리인데 저 세자 저하를 위해서 없던 자리까지 만들었다라는 게 감사원의 설명입니다. 비공식 조건을 보면 팔 급 삼십오 세 이하 인천 출퇴근 가능자, 면접관은 김세환 사무총장 당시 동료 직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 명 중 두 명이 만점, 이 위로 당당히 합격을 했습니다. 채용 후에 특혜도 있습니다. 오 년간 전보 금지 조건이 원래는 강화도 같은 선관위에는 달리는데 이 세자저한테는 어, 전보 금지 조건이 없어요. 그래서 상급 기관인 인천 선관위로 바로 일 년 내에 이동을 했습니다. 아, 이른바 특혜죠. 그리고 관사 제공 명목으로 월세까지 지원이 됐다고 합니다. 다른 선관위 직원들에게는 없는 세자 저하만의 특, 특혜입니다. 이른바 맞춤형, 맞춤형 채용이 진행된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오늘 짙게 일고 있습니다. 정법전, 정혁진 변호사님, 와, 이 선관위 사무총장 세네요.
예.
아들을 잠시 후에 우리가 보겠지만 직원들이 세자로 불렀다. 첫 번째, 없던 자리까지 만들었어요. 강화도에. 그리고 전보금지, 전보금지 조항까지 없애면서 일 년 안에 상급기관으로 샥 모시고 관세까지 지원해주고 월세까지 주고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우리나라 헌법 백십사 조에 선관위 규정이 있거든요.
네네.
어떻게 규정되어 있냐면 선거와 국민투표의 공정한 관리 및 정당에 관한 사무 처리를 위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둔다.
예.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데 헌법에 선관위 들어있는 나라 제가 알고 있기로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나라는 선관위를 특별 대우하는데.
왜 선관위가 우리나라 헌법에 들어왔느냐? 우리나라 제헌의회 때부터 있었던 게 아니에요. 삼 차 개헌 때부터 있었는데 그 전에 뭐가 있었느냐? 삼 일오 부정선거 있었고 사 일구 있었기 때문에 그때 아, 선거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예.
민주주의의 근간이구나 해서 다른 나라와 다르게 우리나라는 헌법에까지 선관위를 둔 거의 아주 굉장히 희귀한 그런 나라가 됐는데, 그런데 선관위 조금 전에 앵커가 이야기했지만 선관위의 왕이 사무총장입니까? 이상하잖아요. 선관위에 누가 있느냐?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있고요. 중앙선관위원, 중앙선관위원장은 총리급이에요.
네.
국가의전서열 육 등인데 그런데 비상임이에요. 그러니까 대법관이 관례적으로 중앙선관위원장 맡고 있고, 지금 문제가 됐던 권순일 대법관 선관위원장 했었고요. 그다음에 문제가 돼서 중간에 사퇴한 노정희 대법관도 선관위원장이었고, 지금 노태악 대법관이 중앙선관위원장 하는데, 그런데 이 선관위라고 하는 조직은 선관위원장이 왕노릇하는 그런 데가 아니고 실질적으로는 사무총장이 사무총장이면서 왕노릇했던 데다.
사무총장이. 예.
제가 진짜 그 홍준표 시장이 무슨 폐세자 운운하길래 야, 우리나라가 조선시대냐 말이 되냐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조선시대급으로 만든 게 선관위 아니겠습니까?
네.
선관위에 세자가 있었다는 이야기니까 진짜로 폐세자 해야 될 사람이 있었다는 이야기 아닌가.
아, 그러네요. 선관위 전 총장 아들이 세자로 불렸으니까 사무총장은 왕이다.
그러니까 그렇죠.
문법엔 맞군요.
그러니까 그 세자가 있으면 세자 위에 누가 있습니까?
임금, 왕.
왕이 없이 세자가 있을 수 있습니까? 세자가 있었는데 그 세자가 어떤 세자냐? 그런 세자 필요 없고 반드시 폐세자 되어야 할 그런 사람이 아직도 중앙선관위에서 공무원이라고 우리나라 세금 받아먹고 있다. 지금 우리나라가 이런 현실이다. 이거 알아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오늘 신문 보고 많은 분들이 경악했겠지만 인사가 개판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인사만 개판이 아니라 업무도 개판 아니었습니까?
네.
작년에 그, 그 국정원에서 선관위 보안 점검했는데요. 통상적인 해킹 수법으로 다 뚫리는 게 저희 선관위고요. 그다음에 심지어 선관위 패스워드 몇 번이었습니까? 저 아직도 기억하는데요. 선관위 패스워드가 일이삼사오래요.
일, 이, 삼, 사, 오.
일이삼사오만 치면 그냥 선관위 그 거기에 쭉쭉 들어갈 수 있고, 내부 개표 시스템도 엉망이고 투표지 분류기도 엉망이고 악성 코드에도 북한에 의해서 여러 번 감염됐다라고 국정원에서 이야기하고 있고, 장비 관리도 부자격 업체고 용역 업체 직원이 내부 자료 유출하고, 이런 조직이 선관위인데 우리나라 헌법에 어떻게 되어 있다고 그랬습니까? 우리나라 헌법에 선거와 국민투표의 공정한 관리를 위해서 선관위가 있어야 된다라고 헌법에까지 되어 있는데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런 선관위에 우리나라 총선, 대선, 지방선거를 어떻게 맡길 수 있겠는가?
예. 네.
전 굉장히 심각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대통령부터 국정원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진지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밝히고 그다음 처리를 갖다가 하고 다시는 이러한 일이 없도록 업무와 그다음에 인사에 있어서 이런 그 비리가 없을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선관위가 왜 이렇게 됐습니까?
음.
선관위가 감사를 안 받아요. 왜 선관위가 감사를 안 받, 안 받았습니까?
독립기관이라.
알량하게 헌법 백십사 조에 따른 헌법기관이라고 같은 헌법기관인 감사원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우겨, 우기고 그 우긴 게 지금까지 그 먹혀가지고 감사를 안 받아서 이렇게 그 냄새가 나는 그런 썩은 조직이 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강한 비판 주셨는데 송영훈 변호사님, 이 세자, 사무총장 아들 세자의 채용은 확실한 채용 비리로 보이십니까? 앞서 우리가 간략하게 봤는데 보도에서는 더 자세하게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필요 없는 자리를 만들어 채용을 했고 심사위원들이 아버지 친구, 그러니까 주상전하 친구분들이 들어가서 만점을, 세 명 중에 두 명은 굉장히 고득점을 줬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특혜를 줬다라고 하는데 채용 비리로 보입니까?
채용 비리로 보이죠. 세 명 중에 두 명의 면접관이 만점을 줬는데 그 뭐 면접관 중에는 김세환 당시 사무차장의 그 결혼식에서 그 축의금을 받으신 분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요?
예, 뭐 그랬다고 지금 언론 보도에 나오는 것 같아요.
어허.
그런 내용이 있고, 그다음에 원래 이게 없는 자리를 지금 필요 없는데 추가로 뽑은 거 아닙니까? 한 명을 채용한다고 공고를 했다가 이걸 두 명을 늘렸단 말이에요.
예. 아니, 축의금을 걷는 사이면은 굉장히 믿을 수 있는 사이일 텐데 축의금도 걷고 여기서 세자 채용 때 면접도 하고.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지금 그 원래 한 명을 뽑기로 돼 있다가 두 명을 뽑기로 했으니 그럼 없는 자리를 하나 늘린 거 아닙니까?
예.
이런 걸 보고 이제 위인설관이라고 하죠. 그리고 조건을 부과하면서 이게 응시 인원이 줄었다고 해요. 삼십오 세 이하, 뭐 인천 출퇴근 가능자 이런 조건을 부과하면서 경쟁률도 줄었고, 그러니까 이건 누가 봐도 채용 비리고
아, 원래는 그렇게 안 해요? 삼십오 세 이하, 인천 출퇴근 가능자.
그 조건이 원래 처음에 그, 그 조건이 원래 없었다가 부과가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 조건이 지금 그 김세환 사무총장 아들 신상과 일치했다고 그런 언론 보도가 나왔거든요.
예. 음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총체적인 채용 비리로 보이고, 앞서 이제 정혁진 변호사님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선관위는 이번 그 감사원 감사 전까지 직무감찰 대상이 아니다라는 태도를 고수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법적으로는 사실 근거가 없는 이야기인 게요. 우리 감사원법에 보면은 이제 이십사 조에서 직무감찰의 범위를 규정하고 있는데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는 명문으로 제외를 하고 있어요.
예.
그런데 선관위는 제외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이 제외하는 국회, 법원, 헌재를 제외하는 조항이 구십오 년에 신설돼서 들어와요. 신설돼서 들어올 때 선관위는 제외 대상에 포함을 안 시켰거든요. 그 얘기는 직무감찰 대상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선관위는 자꾸 자기들은 직무감찰 대상이 아니라고 우겨서 지금까지 감사를 안 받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드러나지 않았다라는 점을 꼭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네.